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올 연초부터 코로나19로 인하여 상심이 크시겠습니다. 이렇게 비대면으로나마 어르신 여러분을 뵙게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어 어르신과 직접 대면하면서 강의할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본 강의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10여 년 전 어느 모 언론사 보도 때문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어느 분이 대구 동대구역에 와서 택시를 타고 기사분께 대구에 가볼 만한 곳 추천해 달라고 했더니 기사분의 말씀이 대구에 뭐 볼 거 있다고 왔느냐고 오히려 다그치더라는 것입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그때부터 대구에 대한 자료를 조금씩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대구에 볼거리가 정말 없습니까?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근대골목을 중심으로 한 도심권과 동화사 등을 포함한 팔공산권, 송해공원 등을 포함한 비슬산권, 그리고 기타 지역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 여러분께서는 저의 강의를 들으시고 조금이나마 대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지금 아직 안 나와요. 제가 네, 과장님. 예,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도심으로 떠나는 대구 힐링 여행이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우리가 어린 10대 때는 여행을 하려면 대구를 떠나 어딘가 멀리 떠나가야 한다고만 생각했습니다. 20대에는 한국을 넘어 외국으로 더 멀리 떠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30대에는 여행은 어디로보다 떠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했습니다. 모처럼 일찍 일어난 주말 아침이면 소소한 간식거리를 챙겨 앞산에 오르고, 조금 늦잠을 잤을 때는 수성못에 가서 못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마십니다. 일요일 저녁에는 야경이 아름다운 강정보령보에서 산책을 하며 새로운 한 주를 준비합니다. 봄이면 유채꽃이 피고 가을에는 코스모스가 장관을 이뤄 굳이 멀리 가지 않아도 꽃놀이를 할 수 있는 하중도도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어디든 막히는 곳이 없어서 집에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다는 서울 친구가 궁금해하는 대구로 대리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먼저 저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구시청의 마지막 보직이 대구광역시 어르신복지과장을 3년 했습니다. 그래서 당연직 운영위원으로 대구시 노인복지관의 운영위원을 역임해서 어르신 여러분의 상태를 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정년 퇴임을 하면서 퇴직자 공무원을 상대로 한 명강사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7주 과정을 수료하고 저희들끼리 명강사회 모임을 매달 운영하고 있는데 저는 거기에서 홍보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구시청에 근무하면서 문화 관련 부서에서 10년간 근무했습니다. 그때부터 조금씩 자료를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번 저는 대구 토박이는 아닙니다. 안동이 고향입니다. 고향 면사무소에서 2년간 근무하다가 1979년 대구시에 다시 시험을 쳐서 대구시에 근무한 지가 40년이 되어서 정년 퇴임을 하게 되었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 대구에는 볼거리가 많습니다. 그러나 먼저 그 도심으로 떠나는 시간여행이라고 해서 근대 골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의 근대 골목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하면은 2007년도에 국비 공모사업의 근대문화공간 디자인 개선 사업이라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구시에서 공모사업에 당첨이 되어서 청라언덕에서 계산성당, 이상하 고택, 서상돈 고택까지 740m의 디자인 개선 사업을 하게 되어서 이를 계기로 100여 년 전 우리 지역의 근대사를 고스란히 스토리로 남겨진 근대골목이 만들어지게 되었고 골목 투어 프로그램으로 활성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동산은 청라언덕을 일명 동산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동산은 1899년에 선교사들이 원래 달성서시 문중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시 문중산을 매입해서 지금의 그 청라언덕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왜 동산이라고 하는가 하면은 달성토성이 대구의 중심지였을 때 달성토성에서 봐서 동쪽에 있다고 해서 동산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일명 구리동자 써서 동산이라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달성서시 문중산으로 있을 때 남 몰래 묘지를 많이 썼대요. 그래서 공동묘지로 있어서 거기에 가면은 구린내가 난다고 해서 동산이라고도 했고 또 일명 동산이라고도 했답니다. 그러나 그때 선교사들이 와서 선교사 주택을 짓고부터 해서 오늘은 누구나 가보고 싶어 하는 청라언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구시에서는 골목 투어를 다른 지자체에서 하지 못하도록 상표 등록을 하고 했습니다. 특히 2011년에는 저희 지역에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2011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 근대골목이 활성화되어 2012년에는 장애물 없는 관광 부분에 한국관광업별로 수상하였고 2013년에는 지역문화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홀수해에 문화관광부에서 선정하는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한국문화백선이라고 있습니다. 대구 시민들이 선정하는 것이 아니라 전국에 계시는 분들이 선정하는 건데요. 저희 지역에 네 군데나 지난해에 선정되었습니다. 첫째는 근대골목입니다. 근대골목은 2013년, 15년, 17년, 19년 이래서 4회 연속 선정되었습니다. 가보고 싶어하는 곳으로. 두 번째는 방천시장에 있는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이 2015년부터 17년, 19년 해서 3회 연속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군데는 지난해에 팔공산과 서문시장이 추가로 선정되었습니다. 팔공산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갓바위를 비롯한 각종 사찰이 많습니다. 또 그래서 특히 입시철이 되면은 많은 외지인들이 와서 기도를 해서 입시에 좋은 대학 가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서문시장은 2016년도에 서문시장 야시장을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외지인들이 특히 젊은이들이 많이 3호선을 이용해서 서문시장에 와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서문시장에는 그 매대가 350매대에 80매대를 했는데 특히 먹거리가 60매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야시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근대 골목은 코스가 몇 개가 있는지 혹시 어르신분들 알고 계시나요? 5개 코스가 있습니다. 먼저 1코스는 경상감영 달성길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경상감영공원을 출발해서 향촌동을 거쳐서 북성로 거쳐서 달성공원까지 가는 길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인기가 있는 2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근대문화 골목길이라고도 부르는데 지난해에 200만이 다녀간 곳입니다. 청라언덕을 출발해서 계산성당, 서상동 고택, 이상화 고택을 거쳐서 약령시 골목을 거치고 진골목 학교협회까지 가는 1.64km인데 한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자, 세 번째 코스는 패션 한방길입니다. 여기는 패션 주얼리 센터를 출발해서 동성로 거리, 약령시 골목, 서문시장까지 가는 축제 코스가 되겠습니다. 4코스는 삼덕봉산 문화길이라고 합니다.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을 출발하여 삼덕문화거리, 방천시장에 있는 김광석 다시 그리기길, 대구향교 갓바위까지 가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5코스는 남산백년향수길이라고 최근에 만들어진 길입니다. 여기는 간덕정을 출발하여 남문교회, 문우당, 인쇄골목 해서 남산동의 천주교 골목까지 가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비대면 강좌에서는 이 근대골목 5개 코스를 중심으로 어르신 여러분과 함께 나들이를 떠나볼까 합니다.
자, 근대 골목길은 제2코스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코스입니다. 자, 출발은 동산에 있는 청라언덕에서 3.1 만세운동길, 계산성당, 이상하, 서상등 고택을 거쳐서 뽕나무 골목 구 제일교회, 한의학 약물 박물관, 영남대로, 진골목, 화교협회까지 가는 핫한 코스입니다. 그럼 청라언덕이라는 말은 어디서 나왔는가? 1899년 동산을 매입해서 선교사들이 주거공간으로 활용하는 사택을 한 10여 채 지었다고 합니다. 거기가 대구가 다른 지역보다 많이 더워서 선교사 주택에다가 푸른 담쟁이를 심었답니다. 그래서 여름에 기온이 2, 3도 정도 떨어지게 했답니다. 선교사들이 붉은 벽돌에 사택을 푸른 담쟁이가 덮고 있는 곳 푸를 청 담쟁이라 해서 청라언덕이라 부릅니다. 자, 이렇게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청라언덕에는 볼거리가 뭐가 있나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핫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선교사 주택 세 곳입니다. 여기는 현재 박물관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입구에 보면은 박태준이의 첫사랑이 서려 있는 동무생각 노래비가 있고, 그 옆에는 선교사들의 무덤이 있는 은혜정원, 그 다음 3.1운동 만세운동길, 동산 일요원 100주년 기념 종탑, 동산병원 구관 현관, 사과나무 자선목, 현재명나무 등 볼거리가 참으로 많습니다. 삼덕 청라언덕에 대한 하나하나 소개는 다음 강좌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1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